예, 안녕하세요. 홍화원입니다. 저희 홍화원은 지리산 산청 천저 지역에서 생산하는 홍화를 판매하는 곳입니다. 저희 홍화원을 자랑거리는 지금까지 이십, 이십여 년 동안 농가들하고 직접 계약을 해서 수매를 해서 저희 홍화원에서 직접 가공하고 판매를 하, 하는 곳입니다. 그리고 저희 홍화는 붉고 그 아주 화려하대서 사람에게 아주 좋은 홍화씨와 홍화꽃이라는 알려진 뼈에 좋은 식품입니다. 그리고 저희 홍화원에서는 누구나 다 오셔가지고 힐링하는 곳이기 때문에 누구나 주위에서 뼈가 아프거나 다리가 저리거나 특히 아이들한테도 키 크는 도움이 되는 홍화씨를 아주 우리 산청에서는 최고의 명품이라고 생각됩니다. 다음에 뭐 힐링하는 곳이면 언제든지 홍화, 홍화원에 오셔가지고 얼마든지 차를 마시고 같이 건강하게 삽시다.